그리고 내 손으로 밥도 짓고. 그 다음엔 내가 좋아하는 영화 봄날은 간다를 누구의 설명 없이 혼자 보고 싶어. 그리고 네가 읽어준 어린 왕자. 얼굴도 보고 싶다. 어떻게 생겼는지. 참, 전번날 유령의 집이란 말 무슨 말이었어? 왜 저번에 나한테 자? 오늘은 밤새서 얘기하자더니 자는구나?
사랑은 눈에 보이지가 않아. 어디에 있는지 몰라. 더듬거리다 찾아다니다 이제야 손끝에 닿나 봐. 그때 그대 뒤를 돌아서 내게 짓는 웃음에 난 눈을 떠. 바람에 흩날리는 그대 향기가 낮게 들려오는 그대 목소리가 겨울처럼 차가운 내 맘 그 안에 스며들어와. 사랑이 눈꽃으로 피어나.
3일 후 스위스로 가는 비행기표야. 공항에 도착하면 내가 아는 애가 널 맞을 거야.
자기야.
아, 참. 네 스위스 계좌는 동결시켰어. 오수가 가져간 돈 너한테 있는 거 다 알아. <laughs> 처음부터 알았지.
근데 왜 오수한테 돈을 달라 그래?
네가 좋아한 대가. 3일 후에 네가 여기 남아있으면 스위스의 돈은 다 내 거야. 그리고 너도 오수도 끝이고. 나중에 보자.
지난번 부탁하신 건 못 들어드리겠네요. 오수신 영희 곁에 있어야 할 것 같아서. 다신 연락하는 일 없길 바랍니다. 전 오수의 정체를 알거든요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전 오수.